넣었나? 자, 아침에 오므라이스를 먹어보겠습니다. 자, 아, 또 어제 닭을 먹었고요. 오늘은 오므라이스. 자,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자, 쑥쑥 들어오고 계십니다. 예. 자, 오므라이스. 오늘은 오므라이스를 먹어보겠습니다. 케첩 없냐고요? 케첩 뿌려, 뿌릴까요? 야, 이래라 찾기 쉬웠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욱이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보이루 코타님 크크 맛있어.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좋았어요. 안녕하세요. 맛있어요. 어제 치킨 맛있었어요. 맛있었어요. 안녕하세요. 야, 어, 쑥 들어오시네요. 한 이십 명 정도가. 야, 프로모터 재밌었다고요. 예, 케첩 좀 주세요. 음, 케첩이 없으니까 훨씬 싱겁긴 하네요. 예, 아이들 밥 먹이려고 지금. 삼천팔백이십육 번 구독자를 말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장현비님. 근데 몇 명이 좀 나가셔가지고 삼천팔백이십 명 정도밖에 없더라고요. 그래도 아까 위페이스 보고 형들 동네 양아치. 야, 감사합니다. 겸이 형님 알아요? 예, 알아요. 머리 했어요? 안 했어요. 모자 썼어요. 보겸 안녕하세요. 예. 자, 뿌려볼게요. 자, 케찹을 싸싸싸싸싸싸. 여기 매니저인가요? 아우. 자, 아무도 없는데 매니저냐고 물어보시는 거, 예, 굉장합니다. 자, 와이프는 음식을 하고 있고요. 이걸 또 먹고 애들이랑 또 방방을 가야 돼요. 예. 음, 음, 이병성진호 안녕하세요. 오므라이스 밥도둑이죠. 그렇죠. 어디 식당이에요? 집이에요. 화-, 화장했어요? 안 했어요? 아, 프로모터 이걸 못 만난 줄 알았어요. 저희, 저 유튜브 하고 있습니다. 실시간 재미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와이프가 굉장히 요리 잘하는 척 하면서 칼질만 요란스럽게 하고 있어요. 그죠? 안녕하세요. 둥글둥글. 봉경하고 뽀뽀했을 때 기분 안 이상했어요. 아, 제가 장난으로 했는데 발로 진짜 찰 줄 몰랐죠. 예. 음. 아, 행복한 진짜 결혼했어요. 행복한님은 옛날에 결혼했죠. 안녕하세요. 젓가락이 왜 있을까요? 젓가락이 진짜 왜 있을까요?
게
젓가락 왜 했는지 모르겠어요. 빼놓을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원래는 김치에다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따가 하라고? 이거 해야 되는데?
네, 나중에 봉경이랑 합방 해볼게요. 네.
야, 김치, 김치 좀 꺼내줄래? 김치? 김치가 없었어.
이거 하고 줄게, 이거.
네, 행복한님하고 아직도 연락하세요. 그걸 만들어줘, 그냥. 저거. 오이무침을 해준대요, 오이무침을. 아, 일본어 저거 뺐죠. 그렇죠. 연락하고, 행복한님도 연락해요. 저도 문신이요? 예, 저도 문신이에요. 형님 네이버에 있던데, 예, 저 네이버에 있죠. 오므라이스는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예, 맛있어요. 뭐 잘생기셨습니다. 이명 이용 죄송합니다. 예, 집이에요? 예, 맛있어 보인다. 최경호님 어떻게 지내는지 모르죠? 요 근래에 연락을 안 해봤는데, 한번 연락해볼게요. 정진웅님, 예. 아, 여러분들 또 많은 구독을 해주셔서 요즘, 아, 유튜버를 좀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재호 형 인스타그램 보셨어요? 예, 보죠. 재호 형 무슨 뭐 사진전 했던데요. 예. 안녕하세요. 예, 양쿤 와이케이님. 하연아 밥 먹어. 정찬형 밥 먹어. 호창님 피자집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한번 연락해 볼게요. 티셔츠 그림 누구예요? 파키아오랑 메이웨더예요. 오므라이스 맛있어서 맛있어요. 내가 채팅한 거 말하신다. 예. 이천십팔 푸른바타 시즌 나온다는 거 실합니까? 아직 계획 없어요. 형 밥, 형 밥도둑이죠? 예. 오므라이스 와이프 한 입 줘요. 와이프 오, 오, 오므라이스 안 좋아해요. 김홍창님 어떻게 지내요? 잘 지내고 있겠죠? 에스에스 어떤 거, 에스에스 어떤 거 하시는지요? 저는 인스타그램 하고 있어요. 페이스북하고. 샤명 화이팅! 정민훈이 화이팅! 숨차시겠다. 김호창님 피자집 잘 되고 있나요? 아, 물어볼게요. 잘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제가 김호창이 아니라서요. 아, 형 푸른거탑 맞아요? 예, 맞아요. 진짜로 부모님이랑 얼굴이 똑같이 생겼나요? 아니, 똑같이 생겼, 비슷하죠? 근데 똑같진 않죠. 아예. 몇 살이세요? 서른여섯이요? 하이, 푸른, 푸른 하늘 잘 봤어요. 푸른 하늘 오늘 날씨 안 좋은데 무슨 푸른 하늘이에요? 대한 연락처도 있으세요? 당연히 다 있죠. 너무 재미있어요. 감사합니다. 묵은지 김치. 양이 적어 보이죠? 굉장히 꾹꾹 눌러놨어요. 굉장히 꾹꾹 눌러놨어요. 자, 김치랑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사이코 김상민. 김홍창님 몇 살이에요? 저보다 한 살 어려요. 호창이 형님 사이코인가요? 아니에요. 극만 그랬어요. 회장님은 뭐 하세요? 회장님? 소대장, 황재성. 황재성 요즘 코믹하잖아요. 김치랑 오므라이스 맛있겠다. 이야, 냄새가 굉장히 죽여요. 이게 장모님 보내온 김치거든요. 굉장히 묵은지죠?
김치국물 먼저 안 돼요. 매워요. 배고프다. 맨날 질문 올라오면 다 똑같은 내용이에요. 그죠? 아니요, 괜찮아요. 그런 거 다시 언제 해요? 그런 거 다 계획이 없어요. Hi, 행복한님 어떻게 지내시나요? 우리 연극도 하시고요. 영화도 출연하시고요. 저 결혼했어요. 대충 재밌어요? 예. 아, 눈누님 안녕하세요. 아, 그래도 여러분들 구독을 많이 눌러주셔서 제가 이렇게 실시간 키자마자 이렇게 많이 들어오시네요. 아, 대답 빨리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케빈이랑 실제로 영어 잘하세요? 어, 케빈이 멕시코에 살다 왔어요. 임대성 잘 보고 있었는데 그거 다시 하면 좋겠어요. 예. 저희 팀 코너 준비해야죠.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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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구독, 구독자. 야, 좋아요. 꿀잼 감사합니다. 꿀잼 안녕하세요. 예. 어제 애교송 잘 봤어요. <laughs> 봉경이랑 한 사, 오 년 전에 찍었던 영상이에요, 그게. 찾아봤더니 그 영상이 있어갖고 제가 올려봅니다. 음식장 자주 쳐주셔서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맛있겠네요. 프로모터 쓰리 하면 다시 나갈 거예요? 당연하죠. 뒤에 귀신 누구예요? 똑같은 대답 굉장히, 굉장히 재밌네요. 배우는 어떻게 해요? 열심히. 배우는 연기도 잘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라 그래야 돼요? 일단 기획사나 이런 게 에이전시나 이런 데 프로필 많이 넣어서 배우를 내야죠. 아니면 연극을, 연극으로 시작하시는 분도 계시고. 오늘은 집에서 놉니다. 꿀꿀꿀잼. 솔직히 체중 변경 좋아요. 당연하죠. 오므라이스 맛이 쟤네 점점까지 전해지나요? 예, 자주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치킨 먹은 거 어땠나요? 맛있었어요. 음, 비주얼을 보여드릴게요. 다 이렇게 김치까지 올려서. 다음에 황거터 또 올려주실 거죠? 아니요. 전 이게 계속 실시간만 킬 겁니다. 이제 김치 매워요? 매운데 딱 적정해요. 맛있겠다. 예. 배그해요? 컴퓨터 사양이 안 좋고 저 배그를 잘 못해요. 배워봐야죠.
가연아, 밥 먹으라고.
아니나 밥 먹어. 뼈밖에 없던데 이래서 프랜차이즈 사 먹어야 되는지.
선생님 잠깐 못 가겠다.
아니에요. 어제 맛있었어요. 배우 되면 좋아요?
그지?
뭐 자기 적성에 맞으면 좋은 거죠. 컴퓨터 에피소드 더 올려 안 올려주시나요? 네. 그게 답니다. 저도 지금 오므라이스 먹을 거예요. 아, 드세요. 누구예요? 정의명이라고 푸른거탑에 나왔고요. 졸탄 개그맨 정진욱이고요. 예, 코빅에도 나왔고 우체사에도 나왔어요. 오늘 와이프 패션도 애국심 투철인가요? 어제 그대로인데요. 예.
항민이 형 이발했어요. 이발할 계획이래요. 님 잘생기셨어요. 감사합니다. 정진웅님, 김재우 씨랑 연락 가능하네요. 연락 가능한데 지금 제 핸드폰을 켜고 있어요. 또 재영이 또 인스타 대통령이기 때문에 굉장히 바쁜 걸로 알고 있어요. 어, 뭔가 한 것 같은데요. 오이무침 한 것 같은데요. 부베베 빵빵. 안녕하세요. 김치. 안녕하세요. 채팅. 예. 음. 음. 저도요. 또 하면 좋겠어요. 종훈 형이 제일 나이 많아요. 종훈 형이랑 재우 형이 동갑이에요. 채팅 많이. 예. 저보다 네 살 많죠. 네 살, 네 살씩. 그 다음에 나이가 많은 게 백봉기 형. 그 다음에 용주 형. 그 다음에 저. 그 다음에 호창이. 아, 꽉꽉 눌러놔갖고 아주. 음. 맛있어요. 채팅 많이 당주고 계신 거예요? 네. 방금 일어났어요. 눈 부어가지고. 삼 플러스, 음, 사. 칠이요, 칠. 정답 칠. 김호창님이 막내예요. 예. 맛있게 드신다. 감사합니다. 네.
맛있어.
음, 오이무침이 올 거예요. 오, 칠인 거 풀이 말해보세요. 벌써 곱하기를 먼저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더하기를 해야 되죠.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최순호 씨. 다음 것도 얘기 많이 하는 거 보면 형님 대표자이긴 하나 봐요. 그런가 봐요. 아, 그러네요. 빨리 태어났으면 종훈 형이 몇 달 형이네. 와, 브레인, 브레드, 정진욱 뭐라고 싶어 했는데 채팅이 끊겼네요. 네? 아, 브레인 정진욱 씨요. 야, 구름선데이 진짜로 떨어진 짜장면 드셨어요? 몇 가닥 주워 먹었습니다. 코비에서 이름이 뭐예요? 코너 재밌게 봤어요. 감사합니다. 이름이 뭐예요? 아니고 이름 대소동이요. 예. 너무 꾹꾹 눌러놔갖고 어우, 굉장히 많네요, 양이. 정찬형 밥 먹어! 정찬형!
네, 이따가 또 애들이랑 또 나가야 돼갖고 방방하러 가야 돼갖고
난 맛있어.
와이프가 해줬어요. 야, 오이무침. 어, 매일매일 실시간 했으면 좋겠다고요. 예, 저도요. 그래서 지금 오므라이스 먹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루키 천사님. 자, 오이무침. 아들 몇 살이요? 네 살이요? 엄청 맛있겠죠? 예, 맛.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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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구두를, 네, 아들이 구두를 신고 뛰고 있네요.
밥 먹어.
예, 자, 빨리 밥 먹어.
저기 밥 있잖아.
오늘은 스케줄이 없대요. 음, 맛있네.
이건 먹고. 너무하지?
아빠 콩 나왔다.
일로 와. 엄마 닦아줄게.
애들 해초를 떼는 적 있냐고요? 예. 아들한테 상냥하게 밥 먹으라 했죠.
응, 응.
찬영아, 밥 먹어. 어서.
내가 안 먹어.
찬영아, 밥 먹어.
내가 반가워.
음, 자, 엄마랑 빨리 가서 밥 먹어.
다현아.
안녕.
아빠 다 먹으면 아빠 혼자 가버려.
안녕하세요. 그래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빠 밥 다 먹으면 아빠 혼자 가는데 괜찮아?
아빠 이거 뭐야?
예, 여기 비 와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헬렌 귀여워.
아빠 이거 뭐야?
오므라이스.
김치인데?
김치도 있지?
응.
이건 뭐야?
이거 이것도 김치, 이것도 김치야.
다 김치야?
응.
어, 빨리 누나랑 가서 오므라이스 먹어. 오므라이스 먹고 놀러 가자. 자, 빨리. 안 먹으면 못 놀러 가. 귀엽다고요? 아, 예, 그렇습니다. 빠마했어요, 애기가. 귀여워요. 예. 어우, 굉장히 지금 배가 부른 상태네요.
나 줘, 그럼.
어떻게 이거?
와이프 한 입 줘보겠습니다. 맛있게.
먹을 거야.
어?
아빠 먹을 거야.
아, 와이프도 제 앞에서 지금 밥을 먹고 있어요.
천천히 앉아 밥 먹어.
예, 예쁘게 하죠? 귀여워요. 일칠칠 곱하기 칠 곱하기는 일칠 곱하기 일, 맞죠? 네. 많이는 못 드시는지, 예, 저 아침에 잘 못 먹어요. 근데 밥은 꼭 먹어야 돼요. 그런 것 같아서 네 얘기 돈 갚았나요? 갖고 있나 봐요. 정의로 일 인 일 닭 못하죠? 할 수 있어요. 기, 제가 닭은 잘 먹어요.
김 줘?
목소리가 기계음이 됐어요. <laughs> 목소리가 기계음이 됐대. 아, 아, 아. 자, 아, 여기에 김을 한번 얹어볼까요? 김.
음.
됐어? 진정한 밥도둑. 예. 자, 오이무침.
뺏어 먹지 말래 너.
어, 우유! 안 뜯어먹어야
미워해 주세요. 미워!
내가 먹는 거야.
왜 밥 덜어내냐고요? 아유, 아우, 아, 꾹꾹 눌러놔서 그런지. 아, 푸른것도 많이 갔다 눈물 나올 것 같다고요? 집에 도둑 들었네요. 아니에요. 지읒, 이응, 리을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어, 감사합니다.
안녕.
음, 밥은 먹어야 됩니다. 빨리 식사하세요. Food look good 감사합니다.
우리 맘마.
왜?
가영아 빨리 먹어. 성찬이 형. 저희가 밥 먹고 얘네 밥 먹여야 될 것 같습니다. 김치 얹어서 먹어달라고. 김치.
김 진짜 맛있어.
삐. 이렇게 하는 거야.
음. 아! 음. 네, 도전 타투예요. 도전 타투. 불까지 어떻게 먹어요, 불까지. 생방이에요, 생방. 아, 배부릅니다. 아!
음.
하마스는 도둑이 어딨어요? 개그맨 활동하나요? 예. 오늘 비에이치씨 뿌링클 먹방 해주세요. 엄청 알딸딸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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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네요. 드시네요. 예. 뿌링클이요. 제가 그런 거 싫어해요. 너무 빨리 드셨다. 천천히 드시죠. 예. 아, 왜 불러요? 하... 정확히 이 분 있다 끄겠습니다. 당연히 친하죠. 현민이 형이랑은 어, 제가 이천일 년도에 만나서 지금까지 같이 지내고 있죠. 제가 좀 이따 다시 킬 때는 좀 오래 킬게요.
음.
애들 밥 좀 먹여야 돼갖고. 예.
아빠 나간대.
자, 이 년이요. 아리. 자, 또 구독, 또 구독 안 하신 분들 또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열 번만 먹어. 일곱 번만 먹어.
푸른 것 어느 부대에서 촬영하신 거예요?
몇 번 먹어?
뭐 여러 군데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촬영했는데, 뭐 올림픽 부대, 뭐 수송부대, 뭐 이런 데서 <laughs> 촬영을 했어요. 지금 우리 집 앞, 바로 앞에 아파트에 살고 있어요. 한현민 씨는 수고하셨습니까? 예, 제가 수고했을까요?
얼른 먹어.
네.
제가 수고한 것 같은데요. 아, 친하게 대하는 거 부럽다고요? 왜요?
그럼 이리 와, 흰밥 줄게.
아내분께 이거 설거지해 해줘요. 이거 설거지해. 네. 왜?
아빠 나 한 번만 저거 먹었어.
응. 흰밥 먹고 가서 계란도 막 같이 먹어.
자, 애들 밥도 먹고. 자, 여러분들도 이제 식사하셔야 되잖아요.
한 입 먹어.
그죠? 즐거운 토요일 여러분들 어, 즐겁게 보내셔야 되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은 오늘 계획은 어, 무엇인가요? <laughs> 오늘 계획은 무엇인가요? 아, 여러분들 아무튼 구독 안 눌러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어, 여러분들과 함께. 아, 송민근님 왜요? 네, 송민근님 진욱이 형한테 오천 원 후원하기요. 아, 지금 뭐 수익 창출이 안 풀려 있기 때문에 뭐 후원 같은 거 안 되고 있습니다. 집에서 누워 있기, 비가 와서 방콕. 저 점심 안 먹었는데 빨리 드셔야 돼요. 사장님 나이가 몇 살인가요? 저보다 두 살 많아요. 서른여덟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요. 감사합니다. 저 세영 졸기예요. 어, 이, 이수님 들어오셨네요. 오늘은 야근 안 하시나 봐요. 아침 열 시에 먹었다고. 예. 자, 아무튼 제가 또 저녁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실시간 스트리밍을 킬 거니까요. 어, 여러분들 키면은 또, 어, 좋은 얘기. 오늘은 좀 길게 킬게요. 자, 라면 먹었어요?
하나,
아, 라면 먹었어요. 예. 저녁에 방송 키나요? 방송 켜야죠. 정진웅은 몇 시에요? 서른여섯이에요. 몇 시에요?
나 두 개 먹었어.
어,
엄마 딸 먹었다.
몇 시에 킬까요?
일로 와. 코흥.
한 일곱 시? 여섯 시 이후 한 일곱 시나 여덟 시 이 정도에 키겠습니다. 저녁 스트리밍 기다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가야겠다.
여덟 시 정도에 킬게요. 여덟 시. 예, 예, 여덟 시. 과자 먹방이에요. 과자 먹방 해볼까요?
어,
아이스크림. 아, 아이스크림이랑 과자 먹으라고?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이랑 과자를 먹으면서, 어, 좀 이따 저녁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찬영민 씨 잘생겼다고 생각하시나요? 어느 정도 생겼다고 생각합니다. 네, 치킨? 아, 치킨 어제 먹었어요. 치킨 다섯 마리 안 돼요. 돈 없어요. 예, 이 분 지났어요. 이제 끝날게요. 예, 여러분들 구독 눌러주시고요.
아, 거기 놀이터 있는 앞에 거기 네모난 방방.
지금까지 오므라이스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맞아.
저녁에 뵐게요.
다 먹을 거야.